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190회차 로또 복기풀이 간단하게 해봅니다. 자, 출연번호는 7번, 9번, 19번, 23번, 26번, 45번, 보너스가 33번에 출연했습니다. 야, 이열수는 직전하고 똑같은 번호가 이열이 됐네요. 이열수가 두 개나 있었는데 9번, 19번이 그대로 이어되었습니다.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는데 이열수가 똑같은 번호가 이렇게 연속해서 세 번 출연하는 게 이게 잘 가능은 안 한데 정말 신기하게 또 세 번을 이열이 되고 있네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에서는 45번이 있었고요. 우리 예절 강자분들 7수 중에서는 9번과 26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중에서는 역시 7번과 45번 두 수가 있었네요. 이열수는 제가 35번을 봤는데 이열수는 9번과 19번이 이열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 중에서는 총 5수 출연한 중에서 중복수가 하나 있으니까 4수가 출연했습니다. 7번, 9번, 26번, 45번 4수가 출연했고요. 22개 압축 번호 중에서 6수를 제가 3수, 3수, 4주 패턴수에서 3수, 숨은 패턴수에서 3수를 가져왔는데 그 중에서 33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22개 압축 번호 중에서는 총 5수가 출연했네요. 두 수를 조금 놓쳤습니다만은 적지 않은 그런 확률로 5수가 출연했습니다. 자, 그럼 요 통계에 잡히지 않은 예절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어떤 번호를 예측해 주셨는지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적중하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우리 이경학님이 9번 8번에서 9번이 출연했고요. 우리 김정환님 26, 27 하셔서 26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김선비님께서 23번이 출연했고요. 그리고 삐삐님 45번 적중하셨습니다. 정수고님 26번 적중하셨고요. 로신님 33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수선함님 9번 적중하셨고요. 우리 방랑이 휘파람님이 23번 적중하셨습니다. 총 7분이 적중하셨는데 이번엔 또 아쉽게 연타를 가신 분이 안 계십니다. 거의 연타로 가신 분들이 두세 분씩 있었는데 이번엔 또 연타 가신 분이 안 계시고 새로운 분들이 적중 타임이 돼서 7분이 적중하셨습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보통 이렇게 거의 연타 가시는 회차가 계속 있었는데 이번에 저는 연타가 없었습니다만은 7분, 8분이 적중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봅니다. 우리 실전 강자분들은 우리 조건희님이 33, 34 하셔서 33번 적중하셨고요. 박홍군님, 이번에 직전 회차 3등 적중하셔서 거의 수동으로 3등 하셨는데 이번 회차도 역시 7번 적중하셨습니다. 우리 박홍군님 대단하십니다. 직전에 제가 나도로또 예상과 영상에서 박홍군님이 수동으로 모두 3등도 하시고 실제로 그 전회차에 하셨는데 4등도 많이 있었습니다. 새롭게 실전 강자분으로 이렇게 입성하신 분들은 당분간 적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잘 참고를 해 주시고요. 직전에 저도 제가 박홍군님 잘 참고를 해 주십사 말씀드렸는데 7번이 그대로 출연했습니다. 우리 김주성님이 4연타를 가지 못했네요. 그리고 백수신님이 45번 적중하셨습니다. 총 한 10분 되십니까? 예, 10분 중에서 3분 적중하셨네요. 적지 않은 적중률이었고요. 실전 강자분으로 새로 등극하신 박흥곤님 앞으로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주 패턴수에서 두 수가 출연했네요. 아무래도 직전 회차 이열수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 패턴수에서 이열수가 많을 때는 여기서 출연할 가능성이 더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19번과 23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숨은 패턴수에서도 뭐 장기 미출수도 있을 수 있죠. 최근 한 달 동안에 출연하지 않은 번호들이니까 그 중에서는 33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번 회차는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한 수, 두 수, 두 수니까 상당히 높은 적중률이었고요. 그 중에 또 다섯 수가 22개 압축번호에서 출연했으니까 적지 않은 그런 적중률이었습니다. 소수 예측번호 봅니다. 소수 예측번호 중에서는 7번만 달랑 출연했네요. 7수 중에서 한 수는 그냥 확률입니다. 확률. 7번과 9번은 역시 궁합이 좋은 것이 맞네요. 이번에 차 건 안 썼는데 요 직전에 차 겁니다. 직전에 차 이 9번과 궁합이 좋은 그런 숫자를 보니까 역시 7번, 9번, 7번이 궁합이 좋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7번, 9번, 이번에 차도 7번, 9번 요 기록을 안 했는데 9번, 19번이 2열이 되면서 7번까지 궁합이 좋은 요 7번이 출연해 줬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숫자 중에서 9번, 19번이 2열이 되면서 나머지 다섯 수였습니까? 다섯 수 중에서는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확실히 7번과 9번은 궁합이 좋은 숫자였다. 그 중에서 차수에서 보면은 뭐 26번 이런 번호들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것까지 가져오는 데는 조금 실패했습니다. 40번 때도 제가 무리하게 요 7번, 9번으로 봤을 때, 요 45번이 있는데 요 42번과 44번을 봤더니 45번이 출연했고요. 7번, 9번은 역시 궁합이 좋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직전에 그 적중하신 예절강자분들 중에 연타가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연타를 조금 제가 직전에 강조를 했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연타가 없이 모두 새로운 분들이 이렇게 또 적중을 하셨습니다. 자, 1190회차 복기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주말입니다. 편안한 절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